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 드래곤볼 할 건데요. 네, 이 드래곤볼은 뭐냐면 어우, 소리가 너무 크네. 이 드래곤볼은 드래곤볼 무공투극, 예, 소나무가 추천하는 게임 드래곤볼 무공투극. 이게 크지 소리가? 오케이, 가보도록 하죠. 스토리 모드, Z 배틀, 챌린지, 프리 배틀, 트레이닝, 뭐랄, 옵션, 스토리 모드. 아, 스토리 해야죠. 오케이, 스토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뭐 반대로 됐네. 오케이. 우선 피콜로 손오공 먼저 해야겠죠? 손오공 간다. 제1화 천하를, 잠깐만요. 저장 좀 할게요. 퀵. 천하를 가르는 초결전. 어우, 좋고. 천하제일 무술대에서 오, 역시. 오, 베지터다. 50 베지터. 오케이. 베지터랑 한판 뜨는 건가요? 이거 어떻게 하지? 조작을? 조작 어떻게 하지? 이거 저장 좀 할게요. 자, 가자 가자 가자. 뭐야 이거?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되나? 오오오, 오, 신기하다. 오! 뭐야 이거? 에너지, 에너지. 오오오. 핫짜 빠. 그렇지. 빠빠빠 빠. 뭐야 뭐. 쉐기. 오케이. 에네르기 파샤. 뿅. 뿅. 에네르기 한 번 더. 에네르기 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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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손오공 엄청 센데? 와우, 멋지네. 제가 와우. 역시 내 컨트롤은 역시 뭐 누구도 막을 수 없네. 예, 이거 게임보이드로 하는 게임이고요. 네, 드래곤볼 무공투. 네, 네이버에 쉽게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네, 네이버에다가 일단 게임보이를 다운받고 무슨 뭐 곤빈? 자빈? 뭐 아무튼간에 무슨 파일이 있어요. 그거를 다운받고 그리고 이거 다운받고 하시면 되는데 방법은 거의 다 나와있으니까 하죠. 베지터를 멈추는 건 지고 치른 대가는 엄청나게 컸다. 피콜로가 죽고, 뭐라? 피콜로가 죽다니. 이런. 지구 드래곤볼은 사라지게 됐다. 이거 화질 괜찮죠? 이거 괜찮나? 이거 지금 스크린캐스트로 찍는 건데 지금 화질 30으로 맞춰놨거든요. 화질은 좋을 텐데 뭐 렉이 좀 걸릴 수도 있는데 렉 안 걸린다 믿을게요. 오공들은 죽은 동료들을, 오공들? 뭔가 이상한데? 오케이.
이게 재밌다 해가지고 하는 건데, 제 친구들이랑 주변에 아는 사람들. 프리더. 기뉴? 뭐야? 오호, 베지터랑 저랑 팀이고, 프리더랑 저 기뉴인가 가장가, 아, 아무튼간에 그 무슨 이상한 외계인 새끼. 처음부터 에너지파다! 에너지파까지는 아니고 에너지파 쓰고 싶다고? 에너지파 왜 안 써지냐고. 에너지파. 그렇지. 아, 아깝다. 와봐, 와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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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딱 대. 딱 대, 딱 대, 딱 대. 새끼, 딱 대. 발차기 맞아라. 발차기. 그렇지. 우우우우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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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우, 씨. 피하려는데 다 쳐맞네. 새끼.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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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다시. 새끼, 새끼. 뭐야, 뭐야, 뭐야. 프리더 왜 나왔어? 프리더, 프리더. 꺼져, 꺼져, 꺼져. 뭐야, 뭐야, 왜 이래, 이거. 프리더 개 잘 피해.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아, 아야, 아야, 아야. 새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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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짜, 짜, 짜. 거기 찬다, 거기 찬다. 야, 급소차기. 빠세! 어우, 저 맞았어야 되는데. 한 번 더. 빠세! 그렇지! 엄청 세, 이거. 그렇지. 프리더 나와, 프리더. 헛! 에너지. 파샤. 어디다 쏘는 거야? 뭐야, 명준이 쓰레기네. 다시 한 번. 파! 오, 오, 아깝다. 빠샤! 오. 야, 짜! 좋아. 아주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이겼거든요? 그럼 뭐 해야 되냐면, 여러분은 구독이랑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제발요. 으야, 제발요. 자, 이제 곧 삐꾸님과 방송 찍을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주시고. <clears throat> 이거는 스토리 다 끝날 때까지 할 예정이고요. 재밌네요, 이거. 해보니까 진짜 재밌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끝장나게 재밌어요. 타격감이 장난 아니에요. 막 진동이 찌르르 막. 여러분, 저 내일 경주월드 간답니다. 좀 멀지만 여기가 지금 수원인데 에버랜드랑 롯데월드는 좀 갔기 때문에 경주월드 안 가봤어요. 아, 경주 리조트 무너졌다던데. 설마 나 죽는 건 아니겠지.
응? 오! 오! 오, 머리가 노래졌어. 탈색이다. 뭐야. 아, 1대1은 좀 그렇잖아, 진짜. 솔직히. 처음부터 내가 반칙을 한번 써주지. 그렇지. 일단 저장하고요. 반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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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 에너지 파세! 에너지 파세! 뭐야. 오, 오, 그렇지, 그렇지. 빠세! 어우, 야, 다 막네. 미치겠다. 막아주지! 어디다 쏘는겨? 뭐야? 뭐야? 걸라리? 뭐야? 저 근데 뭔 일이에요? 저 초는 왜 새는 거야? 아, 저 초가 끝나면 뭐 불길한 일이 벌어지나? 빠세. 아! 일로와, 딱대. 아야, 아야, 아야. 야, 복싱으로 하자, 복싱으로. 잽잽잽, 원투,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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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잽잽, 원투. 자, 복싱이 기본이지. 잽잽, 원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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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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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비. 버그라지요? 이게 버그라지요? 버그라지요? 아이고. 아프네. 꽤 아프다. 잘하네, 권투. 마지막은 8호. 그렇지! 아, 1대1도 문제없어요. 참. 문제없군. 왠지 제가 삐꾸님 상대하는 기분이랄까? 잠깐만. 안 돼! 안 돼! 남의 그성이 박살나야! 나 다시 돌아가지 않을래. 잠깐만. 뭐야? 뭐야, 이거 프리더야? 약간 이상한데? 잠깐만. 트랭크스, 베지터 아들내미. 맞나? 아, 제가 드래곤볼을, 예전에 봐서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네. 트랭크스 아들이 맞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아, 트랭크스 아들, 베지터 아들. 베지터 아들이 맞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넌 누구니? 손오공 아저씨, 나 대결해줄래? 부탁이야. 너 까발려. 너 아직 어른도 안 됐으면서. 좋아. 니가 얼마나 세지? 아, 트랭크스도 초사이언이라서 좀 셀 것 같은. 아, 트랭크스 세다 그래. 근데 봤는데 세긴 세지만 나한텐 상대가 안 돼. 컨트롤 차려야 되나? 반칙 써야지. 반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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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 에너지 파세. 퓨 퓨. 오, 여러분 저, 오! 빠져! 아. 야, 니 컨트롤 붙자 안 되겠다. 미안, 미안. 오, 쎄, 쎄, 쎄. 너무 쎄. 그렇지. 예, 내가 복싱으로 상대해줄게. 안 되겠다. 어우, 씨, 야, 이모 잘하네. 역시 베지타들답다. 하지만 베지터도 나한테 졌단다. 잠깐만, 잠깐만. 야, 칼 쓰 있어. 야, 칼은 너무하잖아, 솔직히. 난 주먹으로 때리는데, 이 새끼. 이 딱 대. 따세! 그렇지, 내려찍기 한 방으로 피네, 씨. 팍! 덤벼. 아우, 너무, 너무 쉽게, 너무 미치기 쉽게. 소문을 정화력건. 뭐야. 그렇지. 얘가 미래의 일을 아는구나. 예언자, 인조인간의 습격. 3년 후. 제 목소리 잘 들리죠? 징크스의 예언대로 인간들이 나타났다. 오. 참. 아, 인조인간? 쳇. 인조인간 따위가 나를 이기려고 달려든다고? 개로? 개로? 뭔가 이상한데? C8. C8호? 오, 약간 진짜 C8스럽게 생겼네. 그리고 또 뭐? 게로. 피콜로, 피콜로, 오케이. C8호와 게로, 피콜로와 손오공. 좋아. 좋아, 뭐 마음에 들어. 반칙 써야지. 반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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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 반칙이 안 써져. 아! 오, 야, 아니, 발차기 좀 쓴다. 우! 빠샤! 그렇지. 피해보시지, 피해보시지. 헤헤, 못 피하네. 아, 내가 여자한테 너무 심하게 다뤘나? 여자니까 살살 다뤄야겠다. 에이, 여자 너무 약하잖아. 연약한 여자한테 이렇게 험하게 다루면 안 돼. 그냥 살짝, 그냥 복부 좀, 아, 아, 씨. 와, 진짜, 아, 아니, 안 되겠다. 딱 대, 딱 대! 딱 대! 세네? 의외로, 여자가. 딱 대, 딱 대. 빠세! 빠샤! 발차기 한 방에 뻗다니. 잠깐만, 잠깐만. 미치겠다. 이 녀석은 제 필살기를 쓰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녀석 필살기 쓰면은 흡수하거든요. 아, 아. 오.
빠샤! 또 좋아. 써대네? 아, 발차기를 날리다니 나한테 감히. 감히 내가 누군 줄 알고? 넌 할아버지야, 남자지만. 쳇. 인조인간들 뭐 나한테 상대도 안 되네. 피콜로 나와보지도 못하고 그냥 이겼어. 1대3도 가능했다 나중에. 뭐야. 안돼, 안돼, 손오공. 안돼, 손오공이 죽으면 이 세계는 망해. 살았다. 응? 셀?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아, 그래, 이 녀석. 센데, 임마. 베지터 피콜로들을 쓰러뜨린 셀은, 베지터 피콜로. 셀게임? 셀게임 뭐지? 셀게임 이런 게 있나봐요. 셀게임이라는 무술대회를 열기로 하겠다. 만약 참가자 전에 나한테 진다면 전 세계 모든 인간을 죽여버리겠다. 내가 이겨줘야겠군. 좋아, 좋아. 내가 이기면 끝나잖아, 뭐. 어딨어, 셀, 나와. 내가 너를 완전 두동강 내주마. 오바니. 오, 손오공 아들이죠? 오바니. 좋아. 오바니, 오공. 아주 좋은 조합이죠? 네. 필살기! 아, 에, 아, 에, 파! 채. 아, 에, 아, 에, 파! 우, 우와! 아, 뭐야, 약하잖아. 나보다 약하잖아. 아, 왜, 파! 채. 100%까지 모아서. 우! 오, 살았다, 살았다. 오, 살았다, 살았대요, 살았대요. 일로와, 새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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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꽤 센데, 아, 잠깐만. 새끼, 새끼. 나 복싱으로 상대해주마. 일로와. 따, 따, 빠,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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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나 맞고, 맞고, 맞고. 그렇지, 그렇지. 짜, 짜, 짜. 오, 이 타격감 좋아, 이거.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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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파, 짜, 파, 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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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마이갓, 오마이갓. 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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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갓. 나도 변신해주지. 오반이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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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샤. 덤벼, 덤벼, 덤벼. 아, 에, 아, 에, 팔을 쏠려 했는데. 핫! 끝났다. 필살기 왔다. 파! 아, 새끼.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우후후. 그냥 때려 때려 때려. 근데 셀 보면 볼수록 그거 닮았다. 그거 태권브이. 아, 안돼 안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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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오, 핫! 덤벼 덤벼. 니가 감히 아예 아예 팔을 쌌겠다. 나도 아예 아예 팔을 쏴주마. 그렇지. 아예 아예 팔은 아니지만 그냥 아예 아예 아예. 오, 끝났다 이제. 잠깐만. <laughs> 진짜. 아니 무슨. 아, 셀은 저기 있는데. 아우, 진짜 미쳐버리겠네. 일어나 일어나 손오공. 너는 이길 수 있어. 아니 질 수도 있어. 이길 수도 있어 근데. 아, 아예 아예 파다. 필살기 파 따자. 아. 덤벼. 오, 나 죽었다. 미치겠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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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마이가 마이가 마이가. 오, 셀 역시 세, 셀, 셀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하지만 나한테 안 돼. 아, 아예 아예 팔을 쏴주겠다. 뭐야, 왜 안 쏴줘? 미치겠다. 끝났다. 아, 미쳐버리겠다. 화짜짜 화짜짜 이길 거야. 아, 지기 싫어. 지기 싫다고. 지기 싫다고. 잠깐. Yes. 한 판 더, 한 판 더. 잠깐만. 저장해야겠다. 반칙 써야지. 반칙, 반칙, 반칙 써야지. 반칙 써야지. 아, 이 반칙까지 안 통하네. 덤벼, 덤벼, 뭐해? 혼자서, 아, 또, 와따따, 와따따. 빠, 짜짜, 오, 야, 역시 나한테 발차기 안 통하지. 빠세, 덤비라. 내 발차기가 얼마나 강력한 초강력 발차기인지 알려줘. 아, 아예 아예 파 나간다. 오휴. 한 번 더! 오. 아예 아예 파다! 뭐야, 다 막아, 왜? 나 좀 때리자!
일로와, 딱 와, 딱, 딱 대. 끝났다. 아, 어디다 쏘냐고, 진짜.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너 나한테 상대가 안 돼. 어. 아예 파 나도 쏴주지. 어, 뭐야. 왜? 딱, 딱 대. 그렇지! 왜 안 죽어? 어. 그렇지. 뭐야, 한 마리 더 있다. 아야, 아야, 아야. 다 피해주고. 아예 파다! 우후. 아. 슈빵. 어, 그렇지. 드로킹. 슈빵. 일로 와. 딱 대. 딱, 아. 어, 타이밍 중요해, 이거. 그렇지. 따, 따, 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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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필살기인가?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아예, 아예. 딱 대면 파! 끝났다. <coughs> 그렇지! 와, 끝났다. 진짜 끝났다. 진짜. 제대로 맞았다. 제대로다! 이히히히히히. 어. 피해, 피해, 피해! 제발! 아! 오! 어. 오, 멋져, 멋져. 멋져, 불어. 아, 일단은 100% 채워놓고 가지고 놀자. 오바니! 이번엔 너가 해봐. 아이고, 오바나. 그래, 처음엔 그럴 수도 있어. 뭐야. 어! 안되겠다. 필살기, 아예 팔을 쏘는 거야. 아, 짜증나. 다 죽었어, 이제. 짜증나, 오바나! 죽여버려! 죽여버려! 그렇지! 아, 오바나 한 대만 더! 오바나! 한 대만! 그렇지! 드롭킥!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오바나. 잘했어. 오케이. 그렇지. 생각했다? 뭔가 이상한데? 셀을 쓰러뜨렸다가 아니라 생각했다? 아, 또 싸워야 돼? 아, 도망가는구나. 안 돼! 안 돼!
그렇지, 할 수 있어. 에네르기, 에네르기, 파! 응. 그렇지. 아, 파파랄라 이런 십자 개말이야. 아, 내가 죽다니. 오케이. 오케이, 평화가 돌아왔대. 응? 어우, 그렇죠. 열심히 수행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디서 많이 봤더라. 그래. 아, 그래. 요다 닮았다. 마인부? 마인부? 마인부 어디서 많이 봤는데? 여러분, 마인부를 보고 싶으세요? 잠깐만요. 마인부를 보고 싶으세요? 마인부를 보고 싶으시다면 다음 편에!